김은숙 작가께서는 원래 문학에 대한 꿈이 있으셨잖아요.
시작은 그렇게 글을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 점은 김은희 작가하고는 다른 것 같습니다. 김은희 작가는 예능 작가로 시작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네.
그것도 예.
현명했죠. <laughs>
근데 순수 문학에 대한 열정이 있으셨던 모양이죠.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드라마를 쓰기 전까지 저는 TV를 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
서울에서 자취하는 내내는 TV가 없었고, 그래서 그랬기 때문에 당시에 저한테 글을 써서 돈을 번다는 일은 시 아니면 소설이었는데 1학년 1학기 시 수업 첫날에 김혜순 선생님이 계십니다.
예. 그렇군요.
시인이신.
예, 예.
그분이 저한테 넌 시 쓰지 마 이렇게 하셔가지고 정말 네 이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지금 성대모사 하신 겁니까? 예.
이름 빼고 다 지워 이렇게 얘기하세요. 시 합평회 하실 때 제목도 지워라 예.
예, 예.
<laughs> 그러신 아주 정말 이렇게 닮고 싶었던 그런 스승님이 계신데 딱 포기를 시켜주셨어요.
예, 예. 근데 그건 오로지 그분의 기준일 뿐이지 또 다른 평가를 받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네. 아닙니다. 다 얘기했어요. 넌 시를 못 써. 동기들도 다 야, 넌 시를 못 쓴다니까? 이렇게.
예.
그래서 시는 못 쓰고 소설.
소설? 예.
근데 신춘문예가 있던 시절이에요. 제가 졸업할 때.
예.
3년째 이렇게 낙방하고 나니까 아, 나는 글을 쓰지는 못하겠다.
아.
아, 강릉 내려가서 친구들 학원 차렸으니까 글짓기 선생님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모 제작 PD가 언니 드라마 써보지 않을래?
예.
그래서 아, 드라마? 얼마 줄 건데? 이렇게 <laughs> 시작했던.
예.
그랬더니 월 70만 원. 그렇게 많이? 좋아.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로선 아주 적은 봉급은 아니지 않았나요?
2000년대 초반이었으니까 네.
아, 적은 봉급이었군요. 예. 뭐 주로 제가 다른 데서 보니까 읽으신 소설이 토지, 아리랑, 태백산맥,
네.
로코하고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역사 소설?
제 안에도 품격이라는 게 조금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제 품격 혹은 이런 것들을 좀 형성하고요.
예. 예.
일은 진짜 저는 일을 일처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막 작품을 자식이다 이렇게 비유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한 작품 끝나면 잘 이렇게 떠나보내고 새로 할 작품에 올인하는 그 스타일이라 일을 일처럼 잘하는 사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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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파리의 연인은 뭐 지금 다 떠났습니까?
네.
이 안에 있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laughs> 이 안에는 진이가 살고 있습니다.
예. 진이만 있군요.
네.
박신양 씨는 없어지고 김우빈 씨만 남아있네.
네, 그렇죠.
그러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그게 어렵나요?
예. 왜냐하면 자기의 대표작이기도 하고 열정을 쏟았던 작품인데.
그러기에는 대표작들이 꽤 많아서.
예. 어떤 말씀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잘 보내고 현재 미친 듯이 올인합니다.
예. 예.
오로지 너만, 막 그 전에는 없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는 편이라.
예. 김은희 씨도 그런 편이신가요?
아, 저는 다 기억나는데요. <laughs> 김은숙 작가보다는 아직 대표작이 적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 왕관을 나는 쓰고 있다. 앞으로 쓰고 싶다.
아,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예.
무거운데
예.
남 주긴 싫어요.
예.
그래서 계속 쓰고 있으려고 하고 그만큼 그래서 진짜 죽어라 노력합니다.
예.
죽어라 생각하고 <laughs> 죽어라 일하고 일만 해요.
예.
일만.
왕관을 위해서 희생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무엇을 희생하셨습니까?
저는 제가 희생하지 않았고 가족들이 희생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고맙죠. 그런 게.
예.
네. 그래서 아이는 혼자 엄마 없이 컸고 남편은 아이를 케어하면서 자기 일도 해야 됐고 저는 굉장히 이기적이게 제 일만 했습니다.
예.
그랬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의 희생이 아니라 저는 가족들의 희생이 있었던 케이스.
예. 예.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나쁜 엄마다. 우리 아가한테 별 걱정을 다 시킨다 진짜. 미안해 아들. 같이 있어주지 못해 미안해. 정말 미안하다 우리 아가.
저는 제 아이에게 정말 미안하지만 저도 중요했기 때문에 아이에게 자꾸 납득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오은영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프로그램에서 저한테 하신 얘기는 아니고 아이에게 부모의 입장을 이해해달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 얘기를 솔직하게 하고 그 모든 순간에 엄마가 미안했어 라고 사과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엄마가 상을 받을지도 몰라 라고 했더니 딸아이가 12살인데 엄마가 뭘 잘했는데? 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서 엄마가 뭘 잘하긴 했나 봐 라고 했더니 알겠어. 나는 맨날 엄마 기다리게 하면서 엄마는 상 받으러 가세요 라고 되게 아픈 말을 한, 맨날 기다리게 해서 엄마 없이 크게 해서 너무 미안한.
근데 앞으로도 왕건을 계속 쓰고 싶다고 하셨기 때문에 계속 미안한 상황이 되겠군요.
네. 네, 근데 이제 아이가 다 커서 이제 대학도 이번에 가고 하면서 엄마 계속 일하라고.
예. 예.
<laughs> 그래서 좋다고.
예.
일하는 엄마를 훨씬 자랑스러워 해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허락받아서 이제 더더욱 육아에.
이 육아할 나이는 지났죠.
네, 지났습니다.
다 컸으니까요.
네.
예. 그건 김은희 작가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 딸은 뭐 자랑스러워서 그런지 모르죠. 일단은 돈을 더 벌어야 된다.
<laughs> 예.
<laughs> 벌 수 있을 때 많이 땡겨놔라.
예.
<laughs> 네, 저는
<laughs> 제가 뭐 그 얘기까지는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알아서 다 하셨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이건 뭐 너무 뻔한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행복하십니까?
우와. <laughs> 와, 놀래라.
저는 행복해요. 드라마 작가로 사는 내 모습이 저는 행복해요.
행복하세요? 예.
예.
김은숙 작가는요?
뭐라고 해야 되지? 밸런스를 좀 조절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안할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제 노력만으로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예.
불안함을 해소하는 게. 그래서 그냥 주변에 알렸고 그래서 신경정신과 도움을 받습니다.
이제는 뭐 많이 나으셨습니까? 훨씬 나아지셨습니까?
네, 계속 계속 나아지고 있고, 네.
예. 예. 참 힘든 일이군요.
네.
예. <laughs>
<laughs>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질문을 두 분은 언제 가장 불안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안 하겠습니다.
저 대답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드리겠습니다.
파리의 연인 이후로 불안해졌습니다.
예. 파리의 연인은 다 그냥 날려버리셨다면서요, 어디로? 예.
그 이후로 불안함만 남은, 계속 모든 순간 불안해하면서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 이후로도 계속 저를 증명해내야 되는 숙제가 생겼어요.
예. 예.
그래서 저거는 뭐 얻어 걸린 거다, 뭐 저거는 김은숙의 실력이 아니다, 뭐 이런 그런 나쁜 글만 왜 사람이 쏙쏙 들어오잖아요.
예. 그런 건 무시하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매달려서 산 세월이 꽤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증명할 필요 없어.
예.
너는 손석희 앞에까지 앉았잖아. <laughs> 이게 증명 이미 했어. 이런 마음을 먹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예.
저도.
예.
도움받고.
예.
받은 만큼 일해야 된다가 모토라 손을 못 놓는 거고요. 계속 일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저랑 같이 했던 스태프, 배우, 제작사 누구 하나 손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다 먹고 사는 문제를 내 작품을 통해 조금 더 나아지길 바라거든요. 그래서 제 작품을 해서 다음 작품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나아가길.
이거를 형상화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스태프들이 수고를 했는지가 되게 보이거든요. 이 많은 분들이 진짜 이 대본 하나만 계속 기다리고 있고, 근데 이 대본을 제가 허투루 쓰면은 그분들의 시간을 진짜 뺏는 거기도 하고, 다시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작업실로 <laughs> 돌아가서 한 줄이라도 놓치지 말고 더 열심히 써야겠다. 약간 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